오빠 알잖아, 나 강남 1번인 거. 오늘 우리 가게 아가씨들 괜찮은데 어떻게 술 한잔 해고 갈래? 안녕하세요. 언제나 기본을 지키는 차뽀식 채널의 뽀식이 형입니다. 네이버에 차뽀식 사이트를 검색해 주시면 다양한 차량이 있습니다. 마음에 드신 차량이 있으면 언제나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저는 강남 텐프로 1번 뽀순이에요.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강남 업소 아가씨들의 차량 레벨을 좀 알아볼까 합니다. 어때요? 이쁘지 않나요? 어떻게 강남 가면 먹힐 거 아니야? 어? 어떻게 내가 너가 딱 술 먹으러 가는데 내가 딱 들어와갖고 안녕하세요 1번 뽀순이에요 이렇게 인사하고 먹힐 것 같아?
바로 주먹 날라갈 거야.
<laughs> 자, 강남 아가씨들은 각 지역에서 이제 다 올라오게 돼 있어. 어디 지역이든 내가 조금 좀 반반해. 그러면 이제 뭐 강남에서 먼저 일하는 언니나 뭐 아는 오빠들이 실장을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이제 강남에 처음 발을 딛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자, 처음에 이제 강남으로 입성을 해요. 그럼 어떻게 돼? 돈이 없어. 논현동 일대는 다 원룸이란 말이야. 그래도 기본이 비싸요. 뭐 200에 200, 300에 300 요런 데 살아요. 이제 어떻게 구하냐? 이것도 가게에서 이제 아, 저 일할게요. 그러면 가게에서 일할 사람이 없는데 애가 얼굴이 반반하고 괜찮아, 나처럼. 그럼 어떻게 하냐? 가게에서 돈을 좀 내려준단 말이야. 돈을 내려주면 이제 그거 갖다가 이제 시작을 해. 처음에는 아가씨들이 돈이 없기 때문에 차가 없어. 그럼 뭐냐? 콜떼기라고 있어. 콜떼기. 지금은 모르겠는데 나 때는 기본 요금이 3만 원이야. 그게 뭐냐? 일반 수입차 갖다가 택시처럼 운영을 하는 거야. 불법이야. 불법. 불법 택시야. 그럼 콜떼기가 편한 게 뭐냐? 가서 안에서 담배를 피던 뭘 하던 아무튼 기사처럼 해주니까 그거 타고서는 이제 업소로 이동을 하던 미용실을 하던. 자, 강남 아가씨의 첫 번째 하루가 뭐냐면 눈을 떠요. 눈을 떠서 이제 뭐 피부과 가서 피부과 갈 사람들은 피부과 가고 이제 출근 시간이 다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미용실을 갑니다. 미용실. 처음에는 자기가 이제 헤어 메이크업을 해요. 왜냐? 돈이 없으니까. 근데 이제 돈 좀 조금 생긴다 그러면 콜떼기를 타고 미용실을 가. 그래갖고 미용실 거리가 논현동에 있어요. 가면 메이크업하고 헤어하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요게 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하루에 10만 원이었어. 한 번 하는데. 근데 이게 이제 어떻게 되냐? 월로 끊어. 월로. 월 300. 이렇게 끊어갖고 이제 거기서 헤어 메이크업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 헤어 메이크업 할 때 어떻게 하냐? 다리 싹 꼬고 있잖아. 헤어 메이크업 하면서 이제 밥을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뭐 김밥 같은 거 이렇게 주워 먹으면서 이제 언니 오늘 손님 몇 시에 와요? 뭐 주접을 싸. 근데 어떻게 돼? 명품 옷을 입어야 되는데 옷이 없어. 근데 강남 가면 또 여자 옷 렌탈 가게가 있어. 명품 옷, 명품 옷, 액세서리, 신발 렌탈을 해주는 업체들이 있어요. 거기 가갖고 이제 다 빌려 입어. 또 왜냐? 퀄리티가 떨어지면 안 되잖아. 빌려 막 입어. 입어갖고 막 출근하는 거야. 이렇게 콜떼기 타고. 그래갖고 막 방에 막 밀빵이 처음에 이렇게 밀빵이 되겠냐? 이게 강남 언니들하고 틀린데 어떻게든 막 해. 돌아가는 걸 좀 볼 거 아니야? 거기서 이제 돈을 좀 벌어. 이것도 마찬가지야. 건달하고 생각 있는 들은 차곡차곡 모아요. 자기 이 주댕이 스킬로 요거를 차곡차곡 모아. 근데 또 생각 없는 들은 뭘 하는지 알아? 이게 내가 옆에 있는 언니보다 내가 이게 안 되잖아. 그럼 뭘 해야 돼? 성형을 한단 말이야. 근데 요즘에 너 그거 알아? 강남에서도 성형 어떻게 하는지 알아? 없어야 돼? 성형외과에서 돈을 내려줘. 할부로. 고리대금 업자처럼 공짜로 성형수술하고 달달이 얼마씩 갚는 그런 제도도 있어. 자, 그렇게 해갖고 얼굴이 좀 반반해. 이제 슬슬 남자들이 눈에 보인단 말이야. 아, 요 사람은 돈이 진짜 있고. 근데 강남 보면 다 사기꾼들 존나게 많거든. 있어 없어 이런 애들 온단 말이야. 그런 애들은 이제 하나씩 걸리기 시작하고 진짜 이제 사업하는 화이트머니로 돈 많이 버는 사람들이 많이 있단 말이야. 그럼 그런 사람들이 이제 눈에 보이기 시작을 해. 거기서 땡전을 조금 벌어. 그러면 이제 꼴대기를 안 타요. 꼴대기를 안 타고 바로 차를 좋은 걸 살 수가 없어. 왜냐? 이게 없으니까. 자, 그래 처음에 도전한 차가 뭐냐 이거. 레이를 타요 처음에. 인스타 있지, 인스타에 요런 사진. 그래갖고 뭐 레이도 이름은 전화 뭐 레순이. 그래갖고 인스타에 또 존나게 올려요. 또 골프도 치지도 않아. 골프웨어 옷만 존나 입고 요런 거 사진을 또 존나 찍어서 올려. 자, 이걸 좀 타다가 이제 한 1년 일하고 2년 이내에 그러면 이제 조금씩 이제 강남 업소에 이제 스며든단 말이야. 강남에서 이거를 벌려면 지명을 당해야 돼. 즉, 내 손님이지. 가게를 보고 마담을 보고 오는 손님이 아니라 내 손님을 만들어야 돼. 언니들한테 업소에 전화해서 예약을 하는 게 아니라, 야, 뽀순이야, 오늘 오빠 사람들 모시고 갈 건데, 뽀순이 시간 돼? 아, 오빠 나 오늘 비워놓을게. 오빠 나 그러면 오늘 지명이야? 당연히 뽀순이는 오빠 옆에 앉아야지. 아, 오빠 알았어요. 그러면 나 오늘 묶어줄 거야? 자, 묶어주는 게 뭔지 알아? 텐프로나 이런 데는 로테이션이야. 좀 이야기 좀 해. 아, 예. 그러다가 가방 싹 들고 오빠 저 잠깐 나갔다 올게요. 이러고 나가. 또 딴 방에 들어가. 이게 로테이션으로 돈단 말이야. 근데 묶는 게 뭔지 알아? 한 200 주고 그냥 하루 종일 그 사람 옆에 앉아있는 거야. 자, 이제 거기서 이제 스며들었다. 스며들었으면 좀 레벨업이 될 거 아니야. 이제 거기서 이제 돈 좀 만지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 이렇게 꼬셔갖고 살살 이렇게 해주면 남자들 어떻게 뿅 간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돼? 나 차 바꿔야 될 것 같아. 차가 너무 쬐끔해. 막 이래. 오빠가 그냥 아, 그래 차 바꿔줄게. 그러면 이제 그 다음으로 업그레이드 되는 게 뭐냐? 뭐 물론 뭐 자기 돈으로 업그레이드 하는 애들은 뭐 아반떼 뭐 이런 거 타겠지만 오빠 막 그러면 뭘 사주냐? 일로 와봐. 그 다음에 입문하는 게 요 정도는 입문을 하지. E클래스 정도. E클래스 BMW 5 정도로 이제 입문을 해요. 이제 그때부터 뭐야? 아까 골프웨어 입고 사진 찍었잖아. 이제는 골프를 좀 치러 나가, 필드로. 그럼 여기서 또 알지?
이렇게 해갖고 이제 업그레이드를 한단 말이야. 자, 그러다가 이제 4년, 5년 이래. 그러면 어떻게 돼? 돈이 좀 버니까 여유가 좀 있어. 그러면 집도 이사를 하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은 남자가 또 월세를 내줘갖고 거기 사는 여자애들도 있고, 차는 크게 바뀌지 않아. 왜? 남자 작업을 해야 되니까. 지명이 뭐 한 명, 두 명, 세 명 생길 거 아니야? 그럼 요거 버는 거야. 그럼 한 달에 내가 알기로 많이 버는 사람은 1억 이상도 벌어가. 그럼 요걸 막 타다가 우리가 뭐 모르지만 업소여하고 결혼하는 대기업 뭐 또 막 이때 나도 듣기 얘기해놓는 뭐 연예인들도 업소여라 그걸 숨기고 결혼하는 사람도 있고. 자, 요걸 타다가 그 다음에 타는 게 이제 이거 까브리올레라고 그러지. 우리 이제 뚜껑 열리는 차들. 요런 거를 또 한 대 선물을 받거나 아니면 자기가 구입을 해. 야, 요거 타잖아? 야, 인스타그램이야. 그냥 여기서 그냥 우리 배인순이 배인순이 하면서 요거를 또 딱 탄단 말이야. 요거 해갖고 뚜껑 싹 열고 그냥 썩을뱅이 싹 끼고 그냥 혼자 운전하고 댕기고. 야, 그러면 어떻게 돼? 남자들한테 이제 쪄들어 사는 거야. 자, 쪄들어 사는데 중요한 건 이제 좋은 일만 있을 수는 없잖아. 그치? 시련도 올 때도 있어요. 자, 남자가 이제 막 결혼을 했어. 근데 바람을 핀 거야, 그 여자랑. 근데 얘가 이제 정신이 돌아왔어. 야, 오빠가 준 신용카드 다 갖고 오고 너 이사 알아서 하고 너 이제 알아서 살아. 그러면 오빠 살려줘, 살려. 영화에서 많이 봤지. 그런 애들도 있어. 근데 이제 이거를 타다가 10년 정도 구력이 생기면 뭐가 생각이 되냐? 어? 내가 이 정도 아가씨를 했는데 내가 왜 자꾸 이렇게 힘들게 술을 먹고 아가씨를 하고 느낀단 말이야, 이제. 그러면 어떻게 돼? 지가 새끼들을 키워. 실장 마담이 되는 거야. 마담이 되면 야, 웬만한 건달 깡패보다 기가 훨씬 세. 자, 마담에서 가게를 들어가. 애들 로테이션으로 돌려. 똥 떨어질 거 아니야. 그래서 차곡차곡 모아. 그러면 어떻게 돈 어마어마하게. 그때 되면 취향 따라 틀리겠지만 S클래스, BMW 7 럭셔리카로 가갖고 포르쉐 911, 박스터 이런 오픈카 타시는 분들도 있겠지. 그리고 SUV가 좋은 사람들은 무조건 지바겐 탄다, 여자애들. 이렇게 레벨업이 되는 거야. 또 내 채널을 이제 또 업소 다시는 분들이 오해를 할 수가 있어. 자, 이런 분들도 있는 반면에 정말로 업소 일을 해갖고 차곡차곡 돈 모아서 강남에 아파트 사고 다 이 수위 조절해갖고 이 사람한테 좀 땡기고 저 사람한테 땡기고 그 사람 사업에 투자를 해서 정말로 큰 여자들도 있단 말이야. 우리 알지 않아요? 그분 중에 하나가 누군지? 이거, 아니. 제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해서 여자들이 까는 거 아니에요. 오해하지 말고 오늘 강남 여자들의 이 차량의 레벨업에 대해서 얘기를 한 거지 오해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 여자분들 예, 좋아합니다. 예, 존경합니다. <laughs> 예. 왜냐면 강남 술자리에서 이 사업 내용이 진짜거든. 왜냐, 술 한 잔 먹으면 본심이 나오잖아. 그거를 쏙쏙히 듣고 있다가 특히 뭐야, 주식, 코인 이런 애들이 굉장히 그 방 안에서 오고 가. 안 들은 척해서 귀담아 들었다가 투자해갖고 대박나는 아가씨들도 엄청 많아. 그러니까 너무 안 좋게 <laughs> 보지 말고 좋게 생각해 주시고, 자, 오늘 강남 여자들의 차량 레벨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너무 더워갖고 땀이 막 지금 주룩주룩 새는데 다음 편에 또 이어서 재미난 영상 찍어드리겠습니다. 자, 차뽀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형 이쁘지 않냐? 형 가봤으면 좀 이쁘지 않냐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이버에서 차뽀식을 검색하시면 수많은 차량이 있습니다. 검색 후 전화 주시면 차량 선정부터 출고, 사후 AS까지 저를 믿고 맡겨주세요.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